안녕하십니까, 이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이일 수요일, 이건 또 무슨 시험이란 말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말씀 읽습니다.
제이십이 장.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시험을 만납니다. 물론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잖아요. 영어도 좀 차이가 있는데 바로 테스트, 그러니까 한 단계 우리의 수준을 올려주기 위한, 그 다음에 얼만큼 내가 성장했는지를 알기 위한 테스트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동일하게 T로 시작하는데 바로 temptation, 유혹이라는 것이 있죠. 전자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을 통해서 성숙하고 성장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라면, 어, 나중에 말씀드렸던 유혹, temptation은요, 우리 스스로 연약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죠. 엄밀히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첫 번째 시험인, 즉 아들 이삭을 주겠다는 그 시험을 통과하도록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 가셨고 이끌어 가셨고, 결국은 사실은 뭐 어거지로 그 시험에 합격한 것이죠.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에겐 여러 temptation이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자기의 고집, 그 다음에 자기의 연약함에서 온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 많았잖아요. 바로 그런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을 때 이 시험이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기대하기 때문에 주신 테스트인지, 아니면 내가 워낙 문제가 많아서 정말 내 스스로 나를 힘겹게 만드는 temptation, 유혹인지는 본인이 아마 잘 알 거예요. 우린 그걸 먼저 알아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문제 다 만들어 놓고 이건 뭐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거라고, 왜 이렇게 우리의 내 삶에는 이런 시험거리가 많냐고, 좀 이렇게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인 제가 봐도 저 사람은 저건 시험이 아닌데 왜 저걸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라고 해석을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고요. 또 그 반대의 경우도 있겠지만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의 시험은요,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받았어요. 약속을 어거지로 어쨌든 통과한 거죠. 그럼 이제 끝이냐? 그게 아닌 거예요. 진짜 시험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거죠. 어찌 보면 하나님이 맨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 시험을 통해서 굳히게 하시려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삶도요, 평생 시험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시험은 끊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제안한 게 뭐예요? 세상에 그렇게 힘겹게 주신 아들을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번제가 뭔지 아세요? 팔다리 다 잘라내고요, 배를 갈라서 안에 있는 모든 내장 다 꺼내고요. 이런 정말 잔인한 제사법이에요. 나중에 제사에 대해서는 좀 따로 말씀드리겠지만 이걸 어떻게 그 독자 이삭을 그렇게 해서 드리라는 거예요. 이게 가능해요, 여러분? 근데 놀라운 건요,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요. 삼 절은요, 더 구체적인 행동에 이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갠 다음에 출발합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랬을까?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사라하고 상의했다는 내용은 없어요. 상의했으면 허락했겠습니까? 허락했겠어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큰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독자 이삭을 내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까지 성장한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에서 와, 너 괜찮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그 아들 독자 죽이는 게 목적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힘겹게 줘놓고선. 물론 오늘 오 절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어요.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그 산에 도착한 다음에 하는 말이에요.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있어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린 이 대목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들 독자 이삭을 죽이지 않을 거를 알고 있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아, 그런 좀 이상한 해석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그런 짜고 치는 일을 해요? 그건 안 돼요. 분명히 아브라함은 드리기로 작정할 정도로 믿음이 성숙하고 성장한 거예요. 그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자기는 일단 간 거지, 뭐 나중에 하나님이 결국 얘를 번제로 드리라고 하겠어? 에이, 그러지 않겠지. 그 믿음으로 고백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또 무슨 시험이란 말인가?
이거 끝나면 또 다음 뭐가 있고, 이거 끝나면 또 다음 뭐가 있고, 더군다나 하나님이 주신 시험은요, 업그레이드 돼요. 같은 수준이 아니에요. 독자 이삭을 기다리는 그 시험도 되게 힘겹지만 기껏 얻은 그 아들, 독자를 다시 죽여야 하는 그 시험은 여러분 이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행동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마음을 결정하고 출발합니다. 더군다나 오늘 사 절에 보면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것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렇게 즉 거기까지 가는데 삼 일 이상 걸린 거예요. 여러분, 삼 일 정도 걸려서 그 아들과 종 두 명과 함께 가는 내내 아브라함이 무슨 생각했겠어요? 지나간 시간들, 하나님이 이거 정말 이 생각이 옳으신 건가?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갈등을 주실까? 이런 것들이 막 주마등처럼 막 지난 시간들이 떠오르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들을 빼앗아가는 분 아니에요. 우리가 연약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그거 아니에요. 더 큰 거 주시는 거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기 원하시는 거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 자신이 보기 원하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시험이란 말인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이겨내세요. 반드시 이겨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또 한 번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